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산헤드린 공회의 신문을 받고 풀려났습니다. 그런데 곧장 집으로 가지 않고 교회로 갔습니다. 이십삼 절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자신들 때문에 걱정하고 있던 성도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고난은 한 개인을 성숙케 하기도 하지만 공동체도 성숙케 합니다. 서로를 더욱 하나 되게 합니다. 사도들은 성도들을 걱정하고 성도들은 사도들을 걱정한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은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입니다. 지체의 아픔이 무엇인지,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지, 무슨 상황 속에 있는지 관심을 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힘과 위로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신 이유입니다. 교회는 단지 예배 형식을 지키러 오는 곳이 아닙니다. 성도와의 교제 또한 예배의 연장선입니다. 진정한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을 나에게 그리고 지체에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을 안중에 두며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인 것입니다. 이십사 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오. 사도들과 동료들은 안부를 묻고 난 후 서로 헤어지지 않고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하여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 가운데 있을 때 모든 만물을 질서 있고 조화롭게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사도들과 성도들은 감옥에 갇히는 혼란스럽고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모든 형편을 주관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항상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종교 지도자들과 빌라도 그리고 여러 예수를 반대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못 박아 죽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의 어떤 고난도 우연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환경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를 대적하는 핍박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처럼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을 통해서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도들과 동료들은 옥에 갇힌 사건, 위협받은 사건을 말씀으로 해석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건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도 말씀으로 해석되면 두렵지 않습니다. 무섭지 않습니다. 그래서 머리로 이해하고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모든 상황을 말씀으로 이해하고 말씀으로 분별하려고 해야 합니다. 그럴 때 믿음의 행동이 나옵니다. 바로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가 이렇게 간구합니다. 이십구 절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세상이 위협해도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어려움을 없애달라, 편안하게 해달라, 이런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오히려 말씀을 담대히 전할 뿐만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병이 낫고 표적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문제가 사라지기보다 문제보다 더 큰 믿음을 달라고 했습니다. 고난보다 더 큰 담대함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문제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이기는 사람입니다. 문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문제와 고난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신이심을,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에 모인 곳이 진동했다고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곳에 진동이 있습니다. 땅이 진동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움직이지 않는 것이 땅입니다. 그런데 땅도 진동하고 움직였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삶에도 땅처럼 안 움직이는 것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을 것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땅도 움직입니다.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환경도 다 결국 변화됩니다. 성도 여러분, 문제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가정도 문제가 있고 교회도 문제가 있고 일터와 직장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 이기면 됩니다. 이길 힘이 부어지고 이길 지혜가 부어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힘은 기도에 있습니다. 교회의 힘은 기도에 있습니다.
성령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십니다. 오늘 또 성령의 기도를 통하여 성령이 주시는 힘과 지혜와 은혜로 하루를 승리하며 사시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나를 위협하는 사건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위협하는 사건 앞에서 내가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허락하신 것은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깊이 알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주께서 예정하신 섭리 안에 있음을 믿고 담대함을 얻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질 구원의 사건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